예, 이번에는 청춘을 돌려다오라는 곡입니다. 예, 이 곡은 나훈아 씨가 불러갖고 참 이렇게 크게 히트한 그런 노래인데요. 원래는 이게, 제가 정정합니다. 제가 앞서 청춘을 돌려다오 노래 불렀는데 그 원곡 가수가 신성일이 아니고 신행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정정할 게 있어갖고 오늘 이 곡을 택했고, 원래 이 신행일이란 가수가 1967년도에 발표한 곡입니다. 그리고 지금 나훈아 가수님이 부른 요 청춘을 돌려다오 가사하고 또 그리고 신행일 가수가 부른 청춘을 돌려다오하고 가사가 틀립니다. 예, 가사가 틀리기 때문에 다시 이거를 또 그 작곡가 분이 편곡을 한 것 같은데, 그래서 네, 먼저 네, 그 나훈아 가수님이 부른 청춘을 돌려다오를 부르고, 그 다음에 신행일 가수님이 청춘을 돌려다오 부르는데, 신행일 가수님이 부른 반주곡이 없어갖고 그냥 막 제가 반주 없이 그냥 막 불러보겠습니다. 예, 예, 청춘을 돌려다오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설날이 지나가지고 다들 다 또 나 한 살 더 먹었을 텐데, 나이 많으신 분들은 뭐 60대라든지 70대라든지 80대라든지 또 뭐 50대 후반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나이 먹으면 좀 서글픕니다. 또 내가 나이를 먹어 이래 하면서 좀 서글픈 감도 없지 않았을 텐데, 뭐 10대들이나 뭐 아직 젊으신 분들은 잘 못 느실 거예요. 나중에 아직 내가 젊으니까 뭐 괜찮겠지 그러면서 그 젊은 그 패기에 해가지고 그러는데, 이제 이 청춘을 돌려다오 이 곡을 듣고, 젊으신 분들 훨씬 더 젊어지시고, 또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은 이 곡을 들으면서 좀 더 나의 한 살이라도 좀 더 젊어지셨으면, 한 몇 년에 좀 더 젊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런 의미에서 청춘을 돌려다오, 예, 불러보겠습니다. 네.
청춘을 돌렸다오 젊음을 다하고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. 지나간 그 옛날이 어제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. 청춘아, 내 청춘아, 어딜 갔느냐.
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하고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. 지나간 그 옛날이 어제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. 청춘아, 내 청춘아, 어딜 갔느냐.
예, 다음으로 신행일 가수님의 청춘을 돌려다오입니다. 이거는 반주곡이 없어갖고 그냥 막 목소리로만 부르겠습니다. 네.